반갑습니다. 구월 이일 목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내 인생 여정 끝내어 함께 찬양 부르십니다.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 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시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이 가시밭길 인생을 허덕이면서 갈 때에 시험과 환난 많으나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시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오늘 허락하신 말씀 창세기 이십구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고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오늘의 기도 제목, 주님을 경외함으로 가족을 사랑하고 다른 이들을 품게 하소서. 주님을 경외함으로 가족을 사랑하고 다른 이들을 품게 하소서.
야곱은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일사천리로 라반을 만납니다. 야곱은 라헬을 만나면서 얼마나 기뻤는지 십 절 슈퍼맨이나 된 듯이 우물을 덮어두었던 무거운 돌을 냉큼 옮깁니다. 게다가 손수 양떼에게 물을 먹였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 말도 없이 라헬과 입을 맞추는 인사를 나누고 울기까지 합니다. 그 다음에 자신이 누구인지를 비로소 밝혔습니다. 야곱은 라헬에게 자신을 이렇게 소개했지요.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이다. 그리고 야곱의 말을 통해 진짜 조카임을 확인한 라반은 야곱을 반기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이는 야곱을 가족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는 말입니다. 전에도 이렇게 기뻐했던 만남을 기억하게 됩니다. 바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의 만남이지요. 처음 사람 아담은 하와를 만났을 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뼈와 살을 나누었다는 기쁨의 고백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뻐했던 아담은 말씀에 불순종한 후에 아내를 비난하고 정죄했습니다. 아담은 이렇게 말했지요. 창세기 삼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와를 비난했을 뿐만 아니라 그 여자를 주신 하나님을 아담은 비난하고 있습니다. 내 혈육이라며 기뻐했던 라반의 선의도 사실은 한 달 정도였습니다. 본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라반은 일의 임금을 정할 것을 제안하게 됩니다. 순수한 가족 관계가 금이 가는 것이지요. 야곱은 부모에게 받은 명령, 결혼의 목적을 이루어야 하는데 과연 이런 자린고비, 능구렁이 같은 라반의 집에서 어떻게 그것을 이룰 수 있을까요? 사람의 관계를 묵상하게 됩니다. 사람의 관계는 언제든 틀어줄 수 있습니다. 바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좋아하고 사랑했던 사이가 원수처럼 돌변할 수 있는 것이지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야곱의 목적은 사실 하나님의 약속에 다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해가면 자연스럽게 그 모든 것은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바로 믿음의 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믿음의 길, 믿음의 방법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금성의 제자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관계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터에 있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그 다음에는 남편들에 대한 명령도 바로 이어지죠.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시작해서 오 장, 육 장까지 가정 내의 인간관계에 대한 명령들이 계속 반복됩니다. 부부 사이, 부모와 자녀 사이, 당시 문화에 따라 주인과 종과의 사이에 관한 명령들이 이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가족 관계의 명령 이전에 제시된 원리입니다. 이 말씀이 모든 인간관계의, 가족관계의 근본 원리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말씀을 먼저 붙들어야 하는 것이지요. 바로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화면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한 번 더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인간 관계의 근본 원리는 첫째, 피차 복종의 원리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관계는 평등한 관계, 아무리 높고 낮은 관계라 하더라도 서로 복종해야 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인간관계의 두 번째 근본 원리, 가장 근본적인 원리입니다. 화면 보시고 함께요. 그리스도 경외함의 원리. 그리스도 경외함의 원리. 경외가 뭡니까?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두려움으로 떨어야 합니다. 주님의 거룩함 앞에, 주님 존전에 우리는 존재적 떨림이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런 죄인을 용서해 주신 사랑에 깊이 감사하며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겁니다. 주님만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금성의 제자 여러분, 주님과의 관계 위에 모든 인간 관계가 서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모든 관계가 온전해집니다. 심지어 나한테 원수 같은 짓을 해도 참을 수 있고 용납할 수 있고 품을 수 있습니다. 결국 주님과의 관계 위에 온전히 다른 인간 관계들을 맺어나갈 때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사람을 더욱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금성의 제자 여러분, 오늘도 주님만을 경외하는 가운데 가족을, 관계된 모든 사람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